네, 한 해를 정리하고 또 새로운 한 해의 희망을 얘기해야 될 시점에 우리 국민들께서 매우 불안하고 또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정치가 국민들의 어려움을 해소하고 또 걱정거리를 덜어드려야 되는데 음, 최근의 상황들을 보면 오히려 국민들께서 정치를 걱정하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아, 이런 때일수록 우리 의장님께서 만들어준 이런 자리처럼 아, 국회 안에서 정치를 복원할 필요가 있고 또 국민들의 불안을 최소화하기 위한 그런 노력들, 또 국정 안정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들에 최선을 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국정 안정을 위한 뭐 재정당 협의 기구는 반드시 필요할 것 같고, 그것도 가능하면 정쟁적 요소가 있는 것들보다는 민생과 경제, 또 안보, 외교 같은 그런 꼭 필요한, 그리고 당장 해야 될 중요한 일들에 집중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지금 무안에서 올라오는 길인데 어쨌든 이 대규모 참사로 피해 가족들, 친지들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들께서 겪는 어려움과 불안이 참으로 큰 것 같습니다. 우리 국회 차원에서 할 수 있는 가능한 조치들을 최대한 발굴해서 좀 지원하고 조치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 우리 권영세 위원장께서도 함께 논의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아, 말씀하신 것처럼 경제 상황이 너무 안 좋습니다. 경제는 불안정성이라고 하는 게 가장 큰 위협적 요소인데 이 정정 불안이 가장 큰 원인인 것 같습니다. 최대한 신속하게 이 정정 불안이 완화될 수 있도록, 해소될 수 있도록 모두가 함께 힘을 합쳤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우리 비대위원장님 이제 취임하신 지 하루 되셨는데 음, 앞으로 서로 협력해서 우리 국민들을 위한 정치 함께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주 뵙겠습니다.
기본계를 내려놓겠습니다.